무탑 129층 갑니다. 네, 가요. 도전에서 142회. 델론즈 보호진영. 요대, 뭐야? 아, 친구 루디 돼 있냐? 아, 자, 카레론 키리엘 소위로 가고요. 친구가 문제인데 이분이 되게 좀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일단 친구를 아일린으로. 아일린 굉장히 이례적이죠. 아일린 친구 굉장히 이례적입니다. 요걸로 한번 가보자. 자, 저는 자신이 있습니다. 소위로 막을 자신이 있어요. 가보자. 1라운드를 어떻게든 깨고 2라운드부터 이제 소위가 이제 슬슬 해가지고 슬슬 해야 되는데, 자, 일단 가볼게요. 일단 이거를 소환을 하고, 일단 유성으로 일단 면역을 좀 깎아주고. 야야야, 그 뭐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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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일린. 자, 저기요. 아니, 자, 한 번 죽어도 괜찮아. 한 번에, 저는 목표는 한 번에 순삭입니다. 요걸로 한 번에 순삭. 요거 원해요. 자, 쌍철, 쌍철태. 저는 괜찮아요, 여러분들. 저는 제가 원하는 거 뭡니까? 한 번에 순삭. 요거 원합니다. 활가요. 사신. 자, 이거. 그렇지. 제가 원하는 거 요겁니다. 그렇지. 넘어갑니다. 자, 무빙. 자, 무빙 한번 믿어주세요. 자, 무빙 한번 믿어주세요. 소위 패시브 받으면서 2라운드 가기 때문에 다음 라운드 버틸 수 있습니다. 자, 무빙 한번 믿어보자. 가자. 알린 30 왜 넣냐고? 잘 보세요. 왜 넣는지. 예. 무탑의 신이 넣었습니다. 이유가 있겠지. 야, 그, 뭐야. 야, 이거 씨. 야, 아일린 있다고요? 주인? 주인 아이디, 아일린 있다고? 그거 왜 지금 얘기하냐? 자, 그래요. 야, 이거 스킬 못 쓰지? 스킬 없네. 자, 요것도 세지. 아일린입니다. 아일린 오빠랑 아일린. 예? 야, 저 좀, 괜찮아, 여러분들. 괜찮아, 괜찮아. 1라운드에 쓰려고 넣었습니다. 나머지 필요 없어. 1라운드 넣으려고 쓰려고 넣었기 때문에. 몰라, 넘어가자. 자, 시간 버티다가 소위꼴로 마무리 갈게요. 아일린 오빠 카레론입니다. 네. 마무리하고 넘어가자. 일단 확실히 엄청난 데미지는 여러분들이 보셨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좋은지 아셨죠? 자, 이번엔 아일린이 아닌 증폭으로 조금 뒤를 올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써야 되지 지금. 자, 아직 괜찮습니다. 자, 대강포. 와, 이걸 델론즈로 깰 생각을 하네? 와, 진짜. 네, 역시 아이디가 중요합니다. 쌍절태 다 막을 수 있지.
자, 위험할 때 쓸게요. 그냥 가보자. 알린 없이. 공증 없습니다. 네. 아, 공증이 원래 필요가 없었네요. 예, 원래 알린이 필요가 없었네요. 이 덱 누가 짰습니까? 이 덱 누가 짰습니까? 바로 요거 하고, 매달리기. 그렇지. 야, 이 덱 누가 짰어요? 무빙 아닙니까? 축하 드립니다. 아, 뭔 소리야 진짜. 보상은 몰라. 안녕. 알린 없어서 깬 거라고?